안녕하세요. CEO 포털입니다. 오늘은 사업체 운영에 꼭 필요한 기업자금 지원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사업 운영하시면서 자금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오늘 설명드리는 기업자금 지원 서비스가 여러분의 자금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기업자금 지원은 기존의 대출이나 금융상품과는 조금 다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서울보증보험이 보증을 서고 고객과 렌탈사가 렌탈 계약을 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은 렌탈사로부터 자금을 대출받고 렌탈사는 대출이자를, 영업자는 영업수수료를 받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자금을 빌려주긴 하지만 대출보다는 렌탈에 가까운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업자금 지원을 누가, 왜 필요로 할까요? 이 서비스는 특히 초기 자본이 부담되시거나 대출로 신용등급에 영향이 갈까 걱정되시는 분들, 그리고 긴급한 자금이 필요하지만 대출 신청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실제 도움이 되는 그런 서비스로 설계하였어요. 기업자금 지원 서비스를 통해 얻게 되는 혜택들 지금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 자금이 부채로 기록되지 않아서 부담을 덜 수 있어요. 또 신용등급에도 영향이 없고요. 그리고 여신 한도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향후 자금을 더 유연하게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비용 처리가 빠르고 절세 효과까지 있어요. 상황에 따라 렌탈을 먼저 진행하시면 자금 한도를 더 확장할 수 있는 장점도 있으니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겠죠. 자금 지원 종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창업비용 지원이 필요하신 분, 병원과 같은 의료 관련 업종의 긴급 자금, 카페 창업을 준비 중이신 분, 그리고 카드 매출로 긴급 자금을 확보하고 싶으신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이 외에 무보증 상품도 있어서 더 자유롭게 선택 가능하시니 이것보단 좋을 수 없겠죠. 기업자금 지원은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고요. 아래에 필요한 자격 요건만 맞으시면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자격이 너무 깐깐하진 않죠? 충분히 시도해볼 만합니다. 이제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간단하게 4단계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사전 상담을 진행하고 준비하신 서류를 접수하시면 이를 토대로 심사를 합니다. 심사에서 통과하시면 마지막으로 렌탈 계약을 진행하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간단한지 모르시겠다고요? 대출, 리스와 비교해 볼까요? 보통 대출이나 리스는 심사 절차가 복잡한데요. 금융상품을 선택하고 신용등급 확인하고 대출 총액 확인하고 소득 확인하고 기타 등등까지 승인까지 오래 걸립니다. 기업자금 지원은 이런 절차를 간소화해서 조금 더 쉽게 다가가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영업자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점이 그래서 계약 건당 얼마를 받느냐 일 것 같은데요. 계약당 수수료는 렌탈 금액의 2%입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계약하셨다면 수수료는 20만 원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이는 영업자분들에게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기업자금 지원 서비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주식회사 CEO 포털로 언제든 문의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